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벨기에와 호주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벨기에는 랭킹 오 위로 아시아의 강호 중국과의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입니다. 팀의 에이스 미스만의 종아리 부상 이탈이 아쉬웠으며 골밑과 페인트 존에서 중국에게 밀리면서 만리장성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이십육 점 차 패배였으며 린스컨스가 십사 득점 칠 리바운드로 골밑에서 활약했고 발루가 십삼 득점을 기록하면서 제 몫을 다해줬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내 외곽이 가능한 미스만의 이탈이 팀에 큰 영향을 줬으며 특히 이번 경기 외곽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삼 점슛 네 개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다음 경기 홈팀이자 내 외곽 밸런스 최상의 호주를 상대합니다. 팀의 핵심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한 가운데 호주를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주는 랭킹 삼 위로 일본과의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이며 역시 호주였습니다. 네, 외곽 모든 부분에서 압도하면서 십칠 점 차 대승을 거뒀습니다. 리바운드도 일본보다 스무 개를 더 잡아내면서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완벽하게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휘트콤이 삼 점슛 네 개 포함 십오 득점을 기록하면서 뛰어난 삼 점 능력을 보여줬고 톨로가 십사 득점 육 리바운드, 맥베고가 십 득점 삼 리바운드를 기록하면서 골 밑과 페인트 존을 장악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삼 점도 여덟 개를 성공시키며 여섯 개 성공에 그친 일본보다 외곽에서 더 뛰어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 경기 유럽의 강호 중 하나인 벨기에이며 하지만 에이스가 부상으로 팀을 이탈하면서 내 외곽이 많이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더하여 특히 외곽 능력에 있어서는 호주가 더 좋은 만큼 이번 경기 호주의 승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이번 일정 호주의 승리를 예상해 봅니다. 벨기에는 에이스 미스만이 종아리 부상으로 빠지면서 팀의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며 미스만을 대체할 만한 그 어떤 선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더하여 외곽 득점력은 매 경기 일관되지 못하는 것도 아쉬운 점이라는 점입니다. 반면 호주는 최근 내 외곽을 가리지 않는 득점 감각을 뽐내고 있으며 리바운드와 높이 싸움에서도 단연 압권입니다. 이번 경기 골 밑에서도 우위를 가져가겠지만 어느 정도 치열한 접전 양상이 그려집니다. 허나 외곽에 있어서는 호주가 단연 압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곽에서 차이를 만들 수 있는 호주의 승리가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